구원의 기초에 대한 오늘 네 번째 강의인데요. 오늘은 왜 하필이면 구원이 삼 단계인가 하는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원이 삼 단계인 이유는요, 아담의 구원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담의 구원에 대해서는요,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사십오 절 이하에서 잘 증거하고 있는데요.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십오 절을 보면요, 바울이 첫사람 아담에 대해서 산영이라고 하고요, 마지막 아담 예수님에 대해서는 살려주는 영이라고 하는데, 여기 첫사람 아담은 진짜 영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십육 절에 보면은 그러나 먼저 아담은 신령한 자가 아니랍니다. 그럼 어떤 자냐? 육 있는 자라고 합니다. 육의 존재입니다. 그리고 사십칠 절에 보면요, 첫사람 아담에 대해서 첫사람 아담은 땅에서 났고 흙에 속한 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둘째 사람 예수는 하늘에서 나신 분이라고 이렇게 바울이 아담에 대해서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바울에 의하면요, 아담은 그는요 신령한 자가 아니라 육의 존재고요, 땅의 존재, 흙의 존재입니다. 그는요 하늘에 속한 자가 아직은 아닌 겁니다. 그러면 아담은 땅의 존재, 육의 존재이니까 그저 땅에서 육의 존재로만 살아야 하는가? 그렇지가 않습니다. 바울은요, 아담의 목적에 대해서 십오 장 사십구 절에서 이렇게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흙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은 것처럼 또한 하늘에 속한 자의 형상을 입을 것이라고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에 의하면요, 우리는 처음에는 아담처럼 흙에 몸을 입지만 그러나 나중에는 하늘의 형상, 하늘의 몸을 입을 것이라고 하며 하늘의 존재가 될 것이라고 하는데, 하늘의 존재가 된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말하자면 영생의 존재가 된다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에덴에서의 아담은요, 태초의 아담은 아직 영생을 가진 자가 아닙니다.
그러면 아담은 어떻게 영생을 가진 자로 바뀔 수 있습니까? 그는 에덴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생명나무 열매, 생명과를 먹어야 하는 거고요. 그것은 생명나무는 다른 말로 하면 사실상 하나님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아담은요, 태초에 아담은 그는 아직 영생의 존재가 아니었고 하늘의 존재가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영생의 존재가 되고 하늘의 존재가 되는가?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먹으며, 즉 생명나무 열매를 먹으면서 그는요, 하늘의 존재, 영생의 존재가 되어야 했던 겁니다. 지금 이 부분이 대단히 중요한데요. 왜냐하면 타락 전에 아담의 상황을 정확히 알면요, 우리가 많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데, 타락 전에 아담은요, 바울이 말한 대로 그는 흙의 존재이기 때문에 아직은 땅의 존재요, 아직은 영생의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는요, 사실상 땅의 존재에서 하늘의 형상을 입는 존재로 거듭나야 하는 존재였고요. 또 육의 존재에서 영생의 존재로 구원을 받아야 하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땅의 존재에서 하늘의 존재로 거듭나야 하는 아담이요, 생명과를 먹는 대신에 도리어 선악과를 먹고 범죄하고 타락을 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면 아담의 타락의 결과는 뭡니까? 아담은요, 육의 존재, 땅의 존재에서 죄의 존재로 타락을 한 겁니다. 여기에 바로 구원이 삼 단계가 되는 결정적인 이유가 여기에 담겨 있는데요. 아담의 타락 때문에 사실상 구원의 단계가 삼 단계가 시작이 된 겁니다. 왜 그러냐면 처음에 아담은요, 육의 존재였고 그는 하늘의 영의 존재가 되어야 했는데 도리어 그는 타락하여 죄인이 되고 말았잖아요. 그러니까 아담이 태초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즉 하늘의 존재가 되기 위해서는요, 먼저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고요. 죄의 문제를 해결하면 그 다음에 육의 단계로 회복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육의 단계에서 다시 영의 단계로 들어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생명과의 말씀을 먹어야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구원도 잘 보면요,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셨는데 주님께서 왜 우리에게 죽으시면서 두 은혜를 주십니까? 왜 주님께서는 주님의 두 은혜, 즉 피와 살을 주십니까? 주님의 피는 뭡니까? 주님의 피는 우리를 죄에서 육으로 회복하기 위한 그러한 은혜고요. 주님의 살, 즉 뭡니까? 주님의 말씀은 우리를 다시금 육에서 영의 존재, 하늘의 존재로 구원하기 위한 그와 같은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요, 두 은혜, 즉 피와 떡, 즉 피와 말씀을 주신 것은요, 중요한 목적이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죽음의 피를 흘리신 것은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거고요. 그리고 우리에게 성령의 말씀, 진리를 주신 것은 우리가 육에서 영의 존재로 거듭나고 영의 존재로 구원받아서 영생의 존재가 되도록 하기 위한 겁니다. 따라서 이제 우리는요, 구원의 기초와 핵심을 구분을 해야 합니다. 우리는요, 그저 그리스도의 피만 믿으면 구원이 다 해결되는 줄 아는데, 그게 아니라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를 믿으면요, 우리는 다만 죄에서, 죄인의 상태에서 태초에 죄 없는 아담의 상태, 즉 육의 상태로 회복이 되는 것이고, 이것은요, 구원의 기초일 뿐입니다. 그러면 구원의 핵심이 뭡니까? 구원의 핵심은요, 떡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말씀으로 거듭나고 말씀으로 온전해지는 것이 바로 성경이 증거하는 구원의 핵심인데요. 그러니까 구원의 핵심과 목적과 완성이 어디 있는가 하면요, 즉 떡의 구원, 떡의 거듭남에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으로 거듭나고 구원을 받아야 하는 것이 바로 이것이 성경의 구원의 핵심이고 구원의 목적이고 구원의 완성인데요. 그러면 이제 구원의 기초는 이 정도로 하고요. 다음 시간부터는 구원의 핵심, 우리가 어떻게 떡으로 거듭나는가, 어떻게 말씀으로 거듭나는가 하는 문제에 대해서 나누기로 하고, 구원의 기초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